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전화 연락망입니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대부분 팬데믹 때문에 갇혀 있습니다. 많은 교회가 예배와 성경 공부, 교회 학교, 위원회 모임, 전도 사역을 취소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는 교회 건물을 폐쇄한다는 사실에 당혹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예배 실황을 실시간으로 중계하고 녹화 영상을 언제든 볼 수 있게 되면서 염려가 덜어졌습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들은 전화 연락망을 만들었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함께 예배하고 기쁨과 슬픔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연락을 주고받는 네트워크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메일이나 에스엔에스의 메시지를 이용합니다. 네트워크는 보다 광범해지고 새로운 방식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팬데믹이 잦아들고 교회가 본래의 사역이 재개하게 되면 우리 교회는 이 새로운 방식을 계속 활용하여 집에만 머물러 있는 이웃이나 친구들을 섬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포도나무가 되어 우리를 서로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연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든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의 가지입니다. 우리 각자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성도 개인은 예수님을 통하여 자연스럽게 서로 연결되어져 갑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 꼭 붙어 있어 주 안에서 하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방법을 새롭게 마련해 주시고 교회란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자들의 공동체임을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